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는 슬픔, 어떤 말로도 위로하기 어려울 겁니다. 장례식에 참석하여 고인의 명복을 빌고 유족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은 장례식장 조문 순서와 종교별 조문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장례식장에 도착하면 외투와 모자를 벗고 부의록을 작성한 후 부의금을 전달합니다. 상주에게 가볍게 목례를 하고 영정 앞에 무릎을 꿇거나 바른 자세로 섭니다. 이제 종교에 따라 헌화 또는 분향을 하고 묵념이나 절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상주와 맞절하거나 고개를 숙여 조의를 표하고 짧은 위로의 말을 건넨 뒤 물러나옵니다. 종교별 조문 방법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유교식 또는 불교식 조문에서는 향을 하나 또는 세 개를 집어 촛불에 불을 붙인 후 가볍게 흔들어 불을 끄고 향로에 꽂습니다. 영정 앞에서 묵념하거나 두 번 절합니다. 이때 남자는 오른손이 위로, 여자는 왼손이 위로 가게 공수합니다. 상주와 맞절 후 삼가 조의를 표합니다와 같은 짧은 위로의 말을 건넵니다. 기독교식 조문에서는 준비된 국화꽃 한 송이를 들고 꽃봉오리가 영정 사진을 향하도록 제단에 헌화합니다. 헌화 후 잠시 묵념하거나 기도합니다. 기독교식 장례에서는 절을 하지 않으며 상주와 목례 후 얼마나 상심이 크십니까? 힘내세요. 가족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와 같은 위로의 말을 전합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라는 표현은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천주교식 조문 역시 기독교와 마찬가지로 국화꽃을 헌화하고 묵념합니다. 분향은 선택적으로 할 수 있으며 향을 피울 경우 향에 불을 붙인 후 좌우로 흔들어 끄고 향로에 정중히 꽂습니다. 천주교식 장례에서도 절은 하지 않으며 상주와 목례 후 위로의 말을 건넵니다. 한국 천주교에서는 연도라는 특별한 예식을 치르기도 합니다. 조문 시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고인과 관련된 질문은 삼가고 낮은 목소리로 조용히 행동해야 합니다. 호상과 같은 단어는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며 본인이 믿는 종교와 고인의 종교가 다르더라도 고인의 종교 예절을 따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에는 문상객 위주가 아닌 상가 위주의 문상 예절이 이루어지고 있으므로 상가의 상황에 맞는 예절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슬픔을 함께 나누고 따뜻한 위로를 전하는 마음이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부디 이 정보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